반갑습니다. 이번 시간부터는 챕터 9으로 넘어가서 MS 정션에 대해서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이전 챕터에서는 P타입 반도체와 N타입 반도체를 붙인 PN 정션에 대해서 다뤄보았는데요. 이번 챕터에서는 우리가 semiconductor와 metal, 금속을 붙였을 때, 즉 금속 반도체 접합을 만들었을 때 우리가 어떻게 해석해야 되는지를 한번 우리가 앞에서 PN 다이오드를 해석하는 것과 동일한 과정을 거쳐서 한번 해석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시간에는 그 첫 번째 시간으로서 우리가 MS 정션에 대해서 에너지 밴드 다이어그램을 그려보고 우리가 전압을 인가했을 때 어떤 특성이 나올지를 한번 에너지 밴드 다이어그램을 통해서 예측해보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우리가 다루고자 하는 junction은 크게 두 가지로 구분할 수 있겠습니다. 우선 첫 번째로 우리가 이전 챕터에서 다룬 것과 같이 같은 반도체 물질을 이용해서 접합을 만들었을 때 그것을 homo junction이라고 부르게 되겠습니다. 그 반대 개념으로서 hetero junction이 있겠는데요. Hetero junction은 서로 다른 두 개의 물질을 이용해서 접합을 만든 경우가 되겠습니다. 이번 챕터에서 배울 metal semiconductor junction, MS 정션이 바로 그 예가 되겠고요. 우리가 특별히 MS 정션에 대해서는 Schottky junction이라고도 부르게 되겠습니다. 아래쪽 그림과 같이 한쪽에는 금속, 다른 한쪽에는 반도체 물질을 접합을 해서 우리가 다음과 같은 junction을 만들어낼 수 있겠고요. 이러한 MS 정션에 대해서 이번 챕터에서 다뤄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본격적으로 MS 정션을 해석하기에 앞서서 MS 정션은 크게 두 가지 형태의 특성을 가지게 되겠습니다. 첫 번째는 우리가 지난 챕터에서 다뤄봤던 PN 다이오드와 동일하게 rectifying 특성을 가지게 되겠습니다. Reverse bias에서는 전류가 잘 흐르지 않다가 forward bias에서만 전류가 잘 흐르는 이런 정류작용을 할 수 있는 rectifying 특성을 가지게 되겠고요. 우리가 또 MS 정션을 잘 디자인해서 만들게 되면은 이렇게 rectifying 특성을 가지는 것이 아니라 그냥 마치 전류를 잘 흘려줄 수 있는 금속처럼, 즉 저항이 작은 금속처럼 전압의 극성에 상관없이 forward bias, reverse bias 상관없이 전류를 잘 흘려주는 그런 특성을 가지기도 합니다. 이렇게 정류작용을 하는 MS 정션을 우리가 Schottky 다이오드라고 부르게 되겠고요. 보통 반도체 소자로서 활용을 하게 되겠고, 이렇게 저항값이 작은 저항처럼 전류를 잘 흘려주는 그러한 MS 정션을 우리가 ohmic contact이라고 부르게 되겠고요. 이러한 ohmic contact 특성은 우리가 interconnection, 즉 반도체 회로 안에서 한 곳과 다른 한 곳에 접합점을 만드는 그런 역할로서 MS 정션을 사용을 하게 되겠습니다. 그렇다면 이번 시간에는 어떻게 하면 우리가 이렇게 서로 다른 두 가지 특성을 MS 정션으로부터 얻을 수 있는지 에너지 밴드 다이어그램을 통해서 이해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본격적인 MS junction 해석에 앞서서 우리가 지난 학기에 배웠던 금속에 대한 성질을 다시 한 번만 복습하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금속은 우리가 지난 학기 에너지 밴드를 배울 때 에너지 band gap이 0인 물질로 간주한다라고 이야기했었습니다. EC 레벨과 EV 레벨과 페르미 레벨이 전부 다 한 레벨에 붙어 있다라고 간주하는 것이 이제 금속이 되겠고요. 우리가 금속을 해석할 때 엄청나게 많은 전자와 hole들이 있다라고 간주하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많은 움직일 수 있는 mobile carrier가 있기 때문에 아주 전류를 잘 흘려줄 수 있고, 따라서 우리가 반도체에 비유를 하자면은 도핑 농도가 아주 높아서 전류가 잘 흘려줄 수 있는 그런 상태라고 금속을 간주하면 되겠습니다. 물론 우리가 semiconductor에 도핑을 아주 많이 한다라고 해서 금속만큼은 전류를 잘 흘려주지는 못합니다. 하지만 이렇게 간주를 하면 여러분들이 상대적으로 이해하기 쉬울 것 같고요. 그리고 또 한 가지, 이 금속 안에는 엄청나게 많은 전자와 hole들이 있기 때문에 만약에 외부에서 excess carrier, 뭐 델타 N이나 델타 P가 들어온다고 하면은 바로 recombination 돼서 사라지게 되겠습니다. 즉, 이 금속에서는 excess carrier가 존재할 수가 없게 되겠고요. 들어오는 즉시 금속 전극에 닿는 순간 전부 다 recombination 돼서 사라지게 되겠습니다. 따라서 excess carrier가 diffusion하는 diffusion length 역시 마찬가지로 0이 되겠죠. 그리고 excess carrier의 lifetime 역시 0이 되겠습니다. 즉, excess carrier가 전혀 존재할 수 없는 영역이 바로 금속이 되겠습니다. 그럼 본격적으로 MS 정션의 에너지 밴드 다이어그램을 한번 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MS 정션에서 에너지 밴드 다이어그램을 그리려면 몇 가지 값들이 필요한데요. 우리가 지난 학기에 이것 역시 배웠습니다. 첫 번째로는 work function이 되겠습니다. Work function은 우리가 전자 한 개를 고체 내에서 이 vacuum level까지 끄집어낼 때 필요한 에너지의 값입니다. 우리가 광전 효과를 설명할 때 이 work function에 대해서 이야기를 했었는데요. 이 vacuum level이란 것은 사실은 가상의 에너지 레벨입니다. 즉 어떤 딱 에너지 레벨이 정해져 있는 것이 아니라 만약에 이 금속 표면에 있는 전자를 우리가 완벽하게 금속 밖으로 끄집어낼 때 3 electron volt가 필요했다라면은 이 금속이 가지는 work function이 3 electron volt다라고 정의를 하고요. 이때 이 페르미 레벨에서 이제 3 electron volt만큼 더해진 이 에너지 레벨의 위치를 vacuum level이라고 부르게 되었습니다. 진공 에너지 레벨이라고 부르게 되겠고요. Work function은 우리가 이 phi라는 기호를 이용해서 앞으로 표현을 할 테고, 지금 금속의 work function이기 때문에 phi m으로 표현을 했습니다. 그리고 work function이라는 것은 어떤 물질이 정해지면 물질의 고유한 특성이기 때문에 물질마다 정해지는 고유값이 되겠습니다. 하지만 이 vacuum level이란 것은 그냥 가상의 레벨이에요. 즉 이 물질에 우리가 phi m만큼을 가하면은 전자가 밖으로 튀어나간다, 이런 개념이기 때문에 이 레벨은 딱 어디에 고정된 레벨은 아닙니다. Vacuum level이라는 것은 우리가 전압을 인가한다거나 외부에서 에너지를 가한다거나 이렇게 상황에 따라서 바뀔 수 있는 레벨이 되겠습니다. 따라서 우리가 이제 실리콘 쪽에서도 work function을 정의할 수 있겠죠. 동일하게 실리콘 쪽에서 페르미 레벨이 정해져 있으면은 그 페르미 레벨부터 이 vacuum level까지, 즉 페르미 레벨에 있는 전자를 완전히 실리콘 밖으로 끄집어낼 때 필요한 에너지 값을 우리가 똑같이 work function이라고 정의를 할 수 있겠고 phi s라고 표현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여기서 우리가 지난 학기에 한 가지 더 우리가 배운 값이 있는데요. 바로 electron affinity, 보통 카이라는 기호를 이용을 해서 표현을 하는데요. Electron affinity 값이 되겠습니다. Electron affinity 값은요, conduction band에 있는 전자를 우리가 vacuum level까지 끄집어낼 때 필요한 에너지 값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제 work function 값과는 약간 차이가 나는데요. Work function 값에서 우리가 EC 레벨과 페르미 에너지 레벨의 차이만큼을 빼주게 되면은 그 값이 바로 electron affinity, 전자 친화도 값이 되겠습니다. 이렇게 우리가 work function과 electron affinity에 대한 개념들을 알아보았고요. 다시 한번 이야기하지만 이 work function과 이 electron affinity 값은 물질이 정해지면은, 즉 실리콘이냐 뭐 또 금속, 뭐 알루미늄, 철 이런 물질의 종류가 정해지면은 그 물질에 따라서 고유한 값을 가지게 되겠습니다. 따라서 우리가 외부에서 전압을 인가한다고 해서 에너지 밴드 상에서 그 값은 항상 고유한 값을 가지도록 우리가 그려줘야 되겠고요. 그것이 바로 우리가 MS 정션에서 에너지 밴드 다이어그램을 그리는 팁이 되겠습니다. 그렇다면 이제 우리가 MS 정션에 대한 에너지 밴드 다이어그램을 한번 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첫 번째 가정은요. 오른쪽에 N타입 실리콘을 지금 붙여볼 테고요. 그래서 페르미 레벨이 지금 EC 레벨 근처에 가 있는 상태가 되겠습니다. 또한 우리가 한 가지 가정은요. Metal의 work function이 실리콘의 work function보다 큰 경우를 일단 먼저 가정하고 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따라서 지금 phi m의 크기가요. 그렇죠? 이 크기가 phi s보다는 더 큰 상황이 되겠고 따라서 페르미 레벨이 메탈 쪽이 조금 더 내려간 상황에서 우리가 접합을 만들고 한번 에너지 밴드 다이어그램을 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때 우리가 에너지 밴드 다이어그램을 그리려면 어떻게 해야 되냐? 결국은 work function, electron affinity 이 값들은 고정이라는 사실만 여러분들이 기억하시면 되겠습니다. 즉, 이 두 개의 물질을 접합하고 우리가 thermal equilibrium 상태에 놓게 되면은 페르미 레벨은 수평하게 그려질 거예요. 그렇죠? 페르미 레벨은 수평하게 그려지되 이 work function과 electron affinity 값들이 그대로 유지될 수 있도록만 그려주면 되겠습니다. 한번 결과를 다음 슬라이드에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Thermal equilibrium 상태에서 우리가 phi m이 phi s보다 큰 경우에 대해서 에너지 밴드 다이어그램은 다음과 같이 그려지게 되겠습니다. 지금 앞 슬라이드에서 페르미 레벨이 지금 실리콘 쪽이 더 높았기 때문에 결국 수평하게 맞춰지기 위해서는 이 페르미 레벨이 좀 아래쪽으로 내려와야 되겠죠. 중요한 점은 electron affinity, work function 같은 값들은 항상 고정이 되도록 그려줘야 한다는 점이 되겠습니다. 따라서 지금 phi m을 결정하는 이 지점, 그쵸? 어떤 phi m이 이만큼 있을 텐데 이 지점, 그리고 electron affinity 값을 결정하는 이 지점, 그쵸? 이 지점이 이제 electron affinity가 될 텐데 이런 포인트들을 고정시킨 채 Fermi level이 수평하도록 맞춰지면은 그때 에너지 밴드 다이어그램이 완성이 될 수 있겠습니다. 여기서 또 몇 가지 우리가 용어들을 한번 정의를 해보면요. 우리가 금속에 있는 전자 입장에서 에너지 밴드 다이어그램을 봤을 때 느껴지는 이 장벽의 크기, 에너지 barrier의 크기를 우리가 Schottky barrier height라고 부르게 되겠습니다. 우리 책에서는 이제 phi B0로 표현을 했고요. 결국 이 phi B0는 메탈 쪽에서의 work function에다가 실리콘 쪽에서의 electron affinity 값을 빼주면 되겠습니다. 다시 보시면 결국 이 phi m과 electron affinity의 차이만큼, 즉 금속 쪽에 있는 electron이 봤을 때 에너지 장벽의 크기로 나타나게 되겠습니다. 이것을 우리가 Schottky barrier height라고 부르게 되겠고요. 또 우리가 PN 다이오드처럼 built-in potential을 정의할 수 있겠는데요. 여기서의 built-in potential은 이 실리콘 쪽에서 있던 전자가 바라보는 에너지 장벽의 크기가 되겠습니다. 이만큼의 크기가 되어 있고 이 장벽의 크기는 Schottky barrier height와는 다릅니다. 왜냐하면은 conduction band가 이제 Fermi level보다 약간 위쪽에 있기 때문에 결국은 이 Schottky barrier height에서 EC 레벨과 Fermi level의 차이를 빼준 만큼이 결국은 built-in potential로 정의가 될 수 있겠습니다. 그리고 여기서 이제 PN 다이오드처럼 depletion region이 형성이 됩니다. Depletion region은 왜 형성이 될까요? 우리가 이것은 이제 여러분들 PN 다이오드를 잘 공부를 했으면은 바로 이해가 되실 텐데요. 지금 보시면 Fermi level이 실리콘 쪽이 높고 이 메탈 쪽이 낮았어요. 따라서 이 둘을 접합을 만들게 되면은 이쪽에 에너지 높은 쪽에 있는 전자들이 더 안정한 에너지 낮은 쪽으로 건너오게 되겠습니다. 따라서 이쪽으로 전자들이 몰려오게 되어 있고 따라서 이 접합 부분 근처에서는 전자들이 빠져나가니까 전자들이 빠져나가고 난 다음에 남는 donor fixed 이온들이 이렇게 존재를 하게 되겠죠. 따라서 PN 다이오드와 같은 원리에 의해서 depletion region이 형성이 되고 depletion region 쪽에 이제 electric field, 즉 built-in electric field가 형성이 된다는 사실을 우리가 알 수 있겠습니다. 이런 MS 정션에 우리가 bias를 인가할 때는 우리가 메탈 쪽을 기준으로 이야기하게 되겠습니다. 우리가 metal에 reverse bias, 즉 negative 전압을 인가를 하게 되면은 우리가 이미 배웠듯이 에너지 barrier가 위쪽으로 올라오게 되겠죠. 우리가 가해준 전압만큼 에너지 barrier에 shift가 발생을 하게 되겠습니다. 따라서 지금 왼쪽이 지금 상대적으로 마이너스 전압, 그리고 이제 실리콘 쪽이 플러스 전압이 인가된 상황이기 때문에 이 메탈 쪽에 있는 전자가 이 실리콘 쪽으로 건너가야 하는데 Schottky barrier height가 막고 있죠. 따라서 이제 전류가 잘 흐르지 못하는 그런 상황이 발생을 하게 되겠습니다. 반대의 상황이 이제 오른쪽에 있는 forward bias 상황이 되겠는데요. 이 경우에는 우리가 메탈 쪽에 상대적으로 플러스 전압을 가하고 실리콘 쪽에 이제 마이너스 전압을 인가를 해서 이 barrier가 메탈 쪽에 내려온 상황이 되겠습니다. 우리가 인가해준 이 forward bias만큼 이제 barrier가 아래쪽으로 더 내려온 상황이 되겠고요. 이 경우에는 왼쪽 지금 메탈 쪽이 플러스 전압이기 때문에 실리콘 쪽에 있는 전자들이 이제 메탈 쪽으로 가려고 하는데 이 barrier height가 지금 낮아졌죠. 그렇죠? 낮아졌기 때문에 상대적으로 쉽게 넘어갈 수 있게 되겠습니다. 따라서 다음과 같은 에너지 밴드 다이어그램을 가진 MS 정션의 경우에는 reverse bias에서는 전류가 잘 흐르지 못하다가, 그쵸? 그리고 forward bias에서는 전류가 잘 흐르는 이러한 rectifying 특성을 가지게 되겠습니다. 여기서 주목해야 될 점 중에 하나는 지금 Schottky barrier height는 우리가 reverse bias를 가하던 forward bias를 가하던 변함이 없습니다. 왜냐? 우리 Schottky barrier height는 work function에다가 우리가 electron affinity를 빼서 구할 수 있다라고 했었죠. 즉 이런 값들은 우리가 물질이 결정되면 결정되는 고유한 값이기 때문에 외부에서 전압이 인가되던 뭐 빛이 쪼여지던 간에 이 값은 변하지가 않습니다. 따라서 지금 reverse bias와 forward bias 상황에서도 Schottky barrier height는 일정하게 고정이 되고 그 대신에 built-in potential은 바뀌게 되죠. 그죠? Built-in potential은 변화가 하지만 Schottky barrier height는 변하지 않는다는 사실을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또 하나 이런 의문점을 가질 학생분들이 있을지도 모르겠는데 지금 왼쪽에는 지금 마이너스 전압 그리고 실리콘 쪽에는 플러스 전압을 인가를 했으니까 electron이 이 플러스 쪽으로 넘어가기에는 이 Schottky barrier height에 막혀서 쉽지가 않습니다. 따라서 전류가 잘 흐르지 않는 것은 알겠는데 여기 있던 hole들의 입장에서 보면은 아무런 barrier가 없죠. 그래서 이렇게 쉽게 쉽게 가서 그냥 메탈 쪽으로 건너가서 hole current가 발생하는 거 아니냐라고 생각할 수도 있겠는데요. 이 논리는 엄밀하게 말하면 맞습니다. 하지만 지금 N타입 반도체를 가정했기 때문에 electron의 양에 비해서 hole의 양은 엄청나게 적죠. 따라서 이렇게 hole current가 발생한다 하더라도 이 양은 매우 적기 때문에 이제 무시할 정도의 수준이 되겠습니다. 따라서 우리가 MS 정션을 앞으로 해석을 할 때는요. 지금 N타입 실리콘이 금속에 붙어 있다. 그때는 우리가 전자만 해석을 하면 됩니다. 즉 majority carrier인 전자의 움직임이 어떻게 움직이는지만 해석을 하면 되겠습니다. Hole은 우리가 신경 쓸 필요가 없겠고요. 마찬가지로 P타입 실리콘이 MS 정션을 만들었다. 그런 경우에도 마찬가지로 우리가 hole의 움직임만 체크를 하면 되겠고 minority carrier인 전자의 움직임은 우리가 고려하지 않아도 전체 전류를 해석하는데 큰 문제가 없겠습니다. 이것이 이제 PN 정션과는 좀 다른 점이 되겠습니다. 앞에서도 말했듯이 Schottky barrier height phi B0는 결국 phi M에서 electron affinity를 빼준 값으로 결정이 되게 되겠습니다. 따라서 이제 어떤 물질을 사용하느냐에 따라서 결정되는 값이 되겠고요. 우리가 보통 실리콘을 많이 사용하기 때문에 실리콘 affinity 값을 이제 주로 사용하게 되겠고, 금속은 이제 다양한 금속들을 우리가 사용해서 MS 정션을 만들게 되겠는데 보통 이제 4에서 5 정도의 사이의 값을 가지게 되겠습니다.
따라서 우리가 실리콘으로 반도체 물질을 고정을 한다면 결국은 이 phi B0는 phi m에 비례하게 되겠죠. 따라서 우리가 이 metal의 work function을 크게 키워주면 키워줄수록 이제 Schottky barrier height도 같이 커진다는 사실을 우리 쉽게 이해할 수 있을 거고요. 여기서 우리가 한 가지 언급하고 싶은 점은 여러분들이 구글에서 아마 work function이나 electron affinity 값을 찾아보시면은 이제 electron 볼트 단위로 다 나올 겁니다. 하지만 우리 교재에서만큼은 볼트 단위로 간주를 해서 이제 값들을 표현하고 있고요. 그래야 이제 완성된 공식이 조금 더 깔끔해 보이기 때문에 그렇게 한 것이 되겠습니다. 따라서 앞으로의 제 강의에서도 계속해서 이제 교재와 맞춰나가기 위해서 볼트 단위로 간주를 하고 우리가 표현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따라서 에너지 밴드 다이어그램에서 지금 보시면요. 우리 교재의 그림인데요. 이 phi B0, 즉 Schottky barrier height가 볼트 단위이기 때문에 앞에 이 E, 우리 Q가 이제 붙어 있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이런 사실을 여러분들이 염두에 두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렇다면 우리가 metal의 work function이 semiconductor의 work function보다 작은 경우에 대해서 한번 에너지 밴드 다이어그램을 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경우에는 메탈 쪽의 Fermi level이 이제 실리콘 쪽의 Fermi level보다 높은 상태에서 시작을 하겠고요. 마찬가지로 이 지점, 이 지점들을 고정을 시킨 채 Fermi level을 이제 수평하게 맞추도록 우리가 shift 해주면 오른쪽 그림과 같은 결과를 얻을 수가 있겠습니다. 이러한 에너지 밴드 다이어그램에 우리가 forward bias를 인가하면, 즉 왼쪽에 메탈 쪽에 플러스 bias 그리고 실리콘 쪽에 마이너스 전압을 인가를 하게 되면은 플러스 전압 쪽으로 전자들이 가까이 오려고 하겠죠. 그쵸? 그래서 전자들이 실리콘에서 메탈 쪽으로 오는데 지금 아무런 에너지 barrier가 없습니다. 따라서 아주 쉽게 전자들이 넘어갈 수 있겠고요. 마찬가지로 우리가 reverse bias를 인가해보면요. 메탈 쪽에 마이너스 전압을 인가를 해보면 이제 플러스 전압이 인가된 실리콘 쪽으로 전자들이 이동을 하는데 이 경우에도 에너지 barrier가 없습니다. 따라서 아주 쉽게 또 넘어갈 수 있겠죠. 따라서 우리가 전류 전압 특성을 예측해 보면은 저항값이 작은 그런 금속 전극처럼 이렇게 전류가 잘 흐르게 된다. 이러한 상황을 우리가 ohmic contact이 만들어졌다라고 이야기하게 되겠습니다. 즉 metal과 semiconductor를 접합을 시켰을 때 우리가 이 work function의 차이에 따라서 어느 쪽이 더 높냐 낮냐에 따라서, 즉 이것은 물질을 우리가 어떤 것을 선택하냐에 따라서 결정이 되는 것이 되겠고요. 우리가 어떠한 금속 물질과 어떠한 Fermi level의 위치를 가지는 실리콘을 접합하느냐에 따라서 rectifying 특성을 얻을 수도 있고 이러한 ohmic contact 특성을 얻을 수도 있게 되겠습니다. 그렇다면 이번에는 metal과 P타입 반도체를 한번 붙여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은 제가 그리는 에너지 밴드 다이어그램 답을 보기 전에 스스로 한번 그려보고 rectifying 특성이 나올지 ohmic contact 특성이 나올지를 한번 먼저 예측해보고 그런 다음에 이 강의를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첫 번째로 우리가 메탈 쪽의 work function이 semiconductor보다 큰 경우에 대해서 한번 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P타입 반도체를 하나 그려볼까요? P타입 반도체니까 Fermi level이 EV 레벨 근처에 있을 테고, 메탈 쪽의 work function이 지금 semiconductor보다 크니까 조금 더 아래쪽에 Fermi level이 존재하는 이런 메탈을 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둘을 이제 접합을 만들면 되겠죠. 지금 보시면은 메탈 쪽이 더 아래로 내려가 있기 때문에 이 실리콘 쪽이 더 아래로 shift 돼야 이제 Fermi level이 수평하게 맞춰질 수가 있겠죠. 따라서 최종적인 에너지 밴드 다이어그램은 대략적으로 그려보면은 Fermi level이 이렇게 수평하게 그려지고 여기서 아래쪽으로 shift 되는데 이 지점들은 고정이 된다라고 이야기했었죠. 따라서 여기 고정이 되어 있고 고정된 거에서 이렇게 아래쪽으로 내려가서, 그쵸? 약간씩 아래쪽으로 내려간 형태로 에너지 밴드가 그려지게 되겠습니다. 뭐 대략 그렸는데요. 대충 이런 모습을 가지게 될 거고요. 여기서 잘 보시면 지금 P타입 반도체예요. 따라서 이제 우리가 hole의 움직임만 생각을 하면 되는데 hole들은 지금 hole들의 입장에서 보면은 barrier가 없습니다. 그쵸? 전혀 왔다 갔다 하는데 존재하는 barrier가 없기 때문에 이런 경우에는 ohmic contact 특성이 나타난다는 사실을 우리가 쉽게 예측할 수 있겠습니다. 두 번째, metal의 work function이 더 작은 경우에서도요. 우리가 동일하게 P타입 반도체 먼저 한번 그려보고요. Fermi level 그려보고 그 다음에 metal의 work function이 작으니까 Fermi level을 조금 더 위쪽에 메탈은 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둘이 접합을 만들면 되겠고요. 지금은 이 지점을 고정을 한 채 이제 Fermi level을 수평하게 맞추기 위해서 이 위쪽으로 약간 끌어올리면 되겠죠. 따라서 Fermi level이 수평한데 이 지점은 일치를 시켜야 될 테니까 약간 이런 느낌으로, 그쵸? 밴드가 위로 중 이렇게 휘어질 겁니다. 정확하게 그리진 않았지만 대략 이런 모습이 될 거고요. 따라서 hole의 입장에서 보면은 Schottky barrier height가 생기죠. 그렇죠? Schottky barrier height도 생기고 built-in potential도 생기니까 뭔가 건너가고 하는데 방해가 생기겠죠. 따라서 이제 rectifying 특성이 나타날 것이라는 것을 쉽게 예측할 수 있겠습니다. 따라서 요약해 보면요. MS 정션에서는 워크 펑션이 메탈이 크냐 실리콘이 크냐 혹은 P타입을 썼냐 N타입을 썼냐에 따라서 우리 여기 blocking이라 써있는데 rectifying 특성이 나타날 수도 있고 ohmic contact 특성이 나타날 수도 있습니다. 근데 문제는 이게 매우 헷갈리기 때문에 우리가 이걸 외울 수는 없고요. 그때그때 여러분들이 에너지 밴드 다이어그램을 그려서 충분히 우리가 예측할 수 있는 능력을 가져야만 하겠습니다. 여기에 우리가 forward bias와 reverse bias를 가했을 때 에너지 밴드가 어떻게 바뀌는지도 여러분들이 완벽하게 에너지 밴드 다이어그램을 그려낼 줄 알아야 우리가 이 다음 시간부터 이제 수식적인 전개를 이어나갈 수 있을 겁니다. 여기서 밑에 있는 우리가 forward bias와 reverse bias를 가했을 때 에너지 밴드 다이어그램의 차이가 지금 rectifying 특성이 나타났을 때는 실리콘 쪽이 수평하게 그려지는데요. Ohmic contact 특성을 가질 때는 실리콘 밴드 전체가 휘어진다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이러한 차이는 왜 발생을 할까요?
이것 역시 여러분들이 PN junction을 잘 이해했다면 충분히 스스로 답을 낼 수 있는 문제인데요. 우리가 rectifying 특성이 나타나는 경우에 대해서는 지금 depletion region이 형성이 되기 때문입니다. 즉, depletion region이 형성이 되기 때문에 외부에서 가해주는 전압, 즉 forward bias든 reverse bias든 대부분의 전압이 depletion region에 걸리니까 이 남은 중성 영역에 대해서는 electric field와 potential이 거의 0이기 때문에 이제 수평하게 그대로 유지가 되는 것이고요. 그와 반대로 이 ohmic contact에서는요. Ohmic contact에서는 depletion region이 없었어요. 따라서 외부에서 가해주는 forward bias나 reverse bias가 이 실리콘 전체에 다 걸리게 되겠습니다. 따라서 균일한 potential drop이 존재를 하기 때문에, 즉 균일한 electric field가 존재하기 때문에 밴드 전체가 이렇게 기울어지는 것처럼 에너지 밴드가 그려지게 되겠습니다.